우리 우리 여러분 이쪽에 나방이 있어 나방.
나방이 이렇게 무서운 동물의 눈같이 이렇게 표현돼가지고 동물들이나 다른 벌레 못 잡아 자기 못 잡아먹게 이렇게 표현한 거지.
어, 맞아. 오, 응. 어, ip사귀벌레다, ip사귀벌레.
어, ip사귀벌레다. 어, 특이해.
여기 볼래.
진짜 ip사귀가 생겼어, 그치?
어,
응.
그거랑 엄마는 대벌레가 너무 신기해.
말벌, 말벌. 어, 나도, 나도.
저거랑 진짜 나뭇가지 같이 생겼어.
응.
뭐, 이거, 이거 뭐야, 뭐야. 이것도 나뭇잎처럼 생겼다.
응.
이것도 사막이네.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안녕? 뭐 뭐라?
야.
멸종. 우와.
멸종위기 식물들이래.
오.
멸종위기, 멸종위기 식물들이야.
<laughs>
다 멸종위기일 거야. 아니네? 아닌 것 같아.
와. 노랑 붓꽃?
어? 독미나리?
독미나리? 나 이거 어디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얘 멸종위기 식물이래.
그렇구나. 우와. 아까 말했던 그 이게 기생꽃이야, 기생꽃.
개새. 응.
어?
다음.
제비꽃.
기생충까지 기생충 같아.
제비꽃? 투구꽃?
상사화다, 상사.
오. 가시연꽃?
상현아, 너는 제비꽃을 운동하고 하면서 보지 않았어?
어, 봤어.
근데 멸종위기래.
아, 그래?
응.
진짜?
여기 써있잖아.
왕제비꽃.
여기도 제비꽃. 멸종위기 식물이잖아.
아, 근, 근데 내가 본 제비꽃이랑 다른데.
너 신색도?
어. 내가 본 거랑 다른데.
아, 이거 이거 많이 봤지?
제비꽃? 뭐?
이거 이거 이거.
어, 맞아. 이거 어디, 이거 많이 봤는데 이게 멸종위기였어.
전주 물꼬리 풀.
이게 많이 봐.
전주.
비슷한 꽃들일 수도 있지.
어. 어디서 많이 봤어. 엄마, 저쪽 물고기가 지금 화장실로 헤엄치고 있어.
<laughs> 물고기 떼가 화장실로 들어가고 있다.
안녕, 물고기야.
전시실이야.
아, 이쪽 전시실이었구나.
응.
엄마, 이쪽 전시실이야. 물고기. 들어가도 되겠지?
어, 뭐야? 물고기가 있나봐.
오, 이거 뭐야, 이거.
오.
이거 뭐야?
뭐야, 물고기가 있어?
이거 가물치.
죽은 거야?
오,
아, 살아있네?
아니, 움직여. 어.
어.
살아있어.
이게 뭐지? 쏘가리, 쏘가리.
야, 성현아, 여기 물고기 되게 많아.
쪼가리.
아빠, 이거 쏘가리야, 쏘가리.
어, 쏘가리다.
와.
오, 오.
오, 이거 뭐야?
상어랑 잉어?
상어, 잉어. 이살, 이스라엘 잉어. 안녕. 와, 엄청 커. 신기하다.
상어?
오! 금붕어다, 금붕어.
어, 뭐, 뭐, 뭐,
우와.
이게 뭐지? 비늘붕어? 어, 저쪽에 있구나, 저쪽. 이게 뭐야? 우와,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아빠 이것 좀 봐.
이거 신기하게 생겼다.
우와, 저거 뭐야? 이거 이름이 뭐지? 안 써있네.
이름이 없어.
이, 내가 이거 봤는데 이상한 고스트 뭐였던 것 같은데.
어. 오빠.
뭐야, 다슬기다.
가득이다. <laughs>
뭐, 오빠? 조개.
물고기는 안 보이고 자.
조개.
우와. 우와, 얘 이거 뭐야? 엄마, 얘 이거 엄청 신기해, 이거.
응?
배가 훌렁훌렁거려.
그렇지. 되게 얇지, 물고기.
어. 아, 이거 아까 본 거고.
예쁜데?
이거 아까 본, 이거. 아, 이쪽에 숨어있네.
어디, 어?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엄청 많아.
우와, 이거 뭐야?
오, 이쪽이 아쿠라이노인데?
아쿠아리움. 거의 아쿠아리움. 이거 올라가도 되나?
오늘 올라가,
올라가도 되겠지?
올라가도 돼?
오, 우파루파다, 우파루파.
우파루파.
오빠.
우파루파가 있어?
어, 이거 우파루파.
어, 그러게.
오, 이쪽에도 있다.
우파루파, 우파루파. 안녕? 어, 뭐야, 얘는 그게 없네. 신기하다.
네, 내려가자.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와.
우와. 너네 진짜 아쿠라이노에 있는 거네. 어제 와, 아쿠라이노.
아쿠아리움. 그 자체.
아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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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안녕.
우와, 주문이.
우와, 우와. 줄무늬다.
오, 파루파 물고기다.
줄무늬 물고기. 우파루파 물고기?
우와.
와, 핑크색 물고기.
핑크색. 핑크색 나랑 딱 닮아.